파3.
172?
저거 백핀이고.
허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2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39.
Ready.
18m.
들어오다.
7도. 와, 짧았어.
Nice shot.
저거 4m면은 바람을 봐야 돼요, 말아야 돼요?
봐야지.
봐야 돼요?
못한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7번을 쳐야 되네.
그치.
Ready.
해저드도 넘어가야 되니까 거의 150 넘게 봐야 돼. 150 정도 봐야 돼. 살살.
네.
몸통 돌리지 마라. 그렇지. 아, 잘 쳤다.
열렸네.
조금만 덜 돌렸으면 진짜 좋았는데.
스톱.
봐봐. 살살 치니까 멀리 가잖아.
못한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 나쁘지 않아. 굴러간다. 언덕 넘어갔어. 언덕 넘어갔어. 오!
Concede. Par.
Nice approach.
뒷땅이 살렸습니다.
그래, nice approach.
허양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나무 두 개 벌었다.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우와. 야, 씨.
이렇게 어려운 데였나? 재수였네.
저런 라이에서 똑바로 나왔어.
Ready.
오이, 다행이다, 씨. <laughs>
버디다.
그냥 똑바로.
Nice birdie. Nice birdie.
오케이.
Nice birdie.
진짜 멋있다, 근데.
축하합니다. 트로피를 받으셨습니다.
우와, 4연속 파.
어? 오호.